주택임대차 보호법이 바뀐 이후에 수많은 언론사에서 이게 잘 됐다 못 됐다만 막 이야기를 했지, 사실 그 법이 개정돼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사실 우리는 뭐 잘 됐니 못 됐니 관심이 없다. 어쨌든 이 법 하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아있게 이야기를 하기 위한 강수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진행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담정의 대표 변호사 김무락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우리하나로 본사에 근무하고 있는 김승진 변호사입니다.
먼저 우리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개괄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 주실까요?
정말 간략하게 할게요. 이게 지금 소위 그 임대차 3법이라고 얘기하죠.
네.
법령이 3개가 있었는데 새로 생겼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조항 2개가 새로 신설이 됐고요. 나머지 하나는 다른 법에 있습니다. 이건 아직 시행도 안 됐으니까 일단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네. 핵심만.
주임법에 있는 두 가지는 계약갱신 청구권의 신설과 전월세 상한제의 도입입니다.
네. 네.
계약갱신 청구권이 뭐냐? 2년짜리 조커예요.
네.
2년이라고 써있는 조커 카드를 임대인에게 딱 내밀면 2년이 딱 생깁니다.
계약을 하지 않았더라도, 안 했더라도 2년은 무조건 늘어난다.
안 했더라도. 예. 예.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물론 임대인은 안 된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아주 뭐 작은 사유들, 그러니까 몇 가지 제한적인 사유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예외적인 경우.
자, 그러면 임대인은 이럴 수는 있어요.
네.
자, 2년은 살게 좋다. 조커 네가 썼으니까 살아라. 그런데 월세는 좀 더 줘.
그럴 수도 있네요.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전월세 상한제는 이걸 막는 겁니다.
올릴 때 올리더라도.
예, 법적으로는 차임 증감 청구권인데요. 이 범위를 정했어요.
네.
법에서 5%라고 박았습니다. 월세 100만 원이면 105만 원까지밖에 못 받아.
좋네요, 그거.
예.
올릴 수 있네요.
예, 이것도 이제 광역지자체에서 조례로 더 낮게 정할 수도 있어요.
네.
만약에 월세 100만 원인데 5% 걸어가지고 105만 원 됐는데 더 받았다.
네.
그러면 다시 돌려달라고 소송을 할 수도 있고 받아낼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게 이제 핵심이에요.
야,
요 두 개가 임대차 3법의 핵심 조항이다.
건물주가 우는 소리가 지금 들리는데요.
예.
네.
2020년 7월 28일 날 이 법안이 이제 소관위에 통과를 하고, 그
준비 다 <laughs> 예.
했어, 했어.
다음 날 29일 날 법사위 통과를 하고, 30일 날 본회의 통과를 하고, 31일 날 국무회의에서 공포를 했어요. 4일 만에 이게 통과해요. 통과하자마자 다음 날 공포해서 시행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2020년 7월 31일 기준으로 체결되어 있는 계약들은 다 적용해요.
음, 좋네요.
되게 신속하게 국회에서 그냥 바로 적용될 수 있도록.
예. 틈을 주면 이제 막 이제 임대인들이 수를 쓰니까.
그렇지, 그렇지.
안 그래? 근데 어떤 사람이 지금 이미 한 4년 살았어요.
그렇죠.
이미 4년 살았어.
음.
이런 사람도 조커를 쓸 수 있느냐?
그럼
어,
너무 건물주 입장에서는 너무 불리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있어요.
뭐 충분히 살았는 거 아닙니까? 네, 4년 살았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문제?
2 플러스 2법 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2년 살았는데 플러스 2년 하는 거니까. 네.
4년만 살 수 있다라고 흔히들 오해하고 있습니다.
오해예요?
근데 여기서 그 부여가 되고 있는 새로운 권리는 주택 임대차의 임차인은 한 번, 아까 그 김승진 변호사가 말했듯이 조커를 쓸 수 있다.
네.
앞에 얼마나 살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번은 계약을 한 번 더 하자라고 집주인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네. 네. 그 묻지도 따지지도 않네요.
그렇죠.